안녕하십니까. H&B Farm 기술이사 성기원입니다. 오늘은 6월달 수체관리 및 병해충 관련 유튜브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이태리를 일주일간 방문을 하느라고 유튜브 촬영이 좀 늦어진 감이 있는데요. 이태리에서 연수했던 결과나 이런 건 차후에 교육 과정을 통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가장 큰 특징은 이태리도 4년 전부터 기후변화가 심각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서 올해 개화기에 처음으로 열흘간 비가 와서 착과나 NB 같은 경우엔 동록에도 상당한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점을 좀 보고 왔습니다. 세부적인 거는 차후에 교육 과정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유튜브를 촬영하는 농가는 14년차 NB 과원인데요. 개화기에는 꽃이 좀 부족한 것으로 보였었는데 오늘 1차 적과가 마무리된 상태에서 볼 때는 꼭 필요한 부분에 적당한 착과수가 잘 확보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고, 도장지 제거도 나름대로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첫 번째로 6월달 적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통상 잘 아시다시피 2차 적과 또는 마무리 적과를 해야 되는 시기이고, 적과 시에는 병과나 기형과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따주시고, 사과 엽수 50에서 60입에 대비해서 사과를 하나씩 남기거나 거리는 최소 15cm 이상을 남겨주시는 적과를 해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수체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5월 유튜브에서도 적과 시에 도장성 가지나 밀생가지 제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6월 달에는 이 과수원은 도장지 제거가 잘 나름대로 돼 있는 과원이긴 한데, 이 도장지 제거 시에 약의 침투를 막거나 햇빛을 가리는 가지들에 대해서 제거를 하거나 유인하거나 또는 내년에 쓸 가지들은 염지를 해서 내년도에 가지로 쓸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시면서 도장지 제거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과한 도장지 제거는 또 지금 현재 꽃눈이 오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지양을 하시면서 전체 균형이 맞을 수 있도록 도장지 제거를 하시는 게 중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세 번째로 추비 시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NB는 마그네슘 결핍 현상이 잘 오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마그네슘 결핍 현상이 심하게 올 경우에는 여기에 흰색 반점이 오기도 합니다. 그랬을 때는 마그네슘 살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 전에 그 엽면 시비로 일주일간 3회 정도 해주시면 광합성 또는 이 엽록소 생성이 촉진이 되면서 광합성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히 마그네슘 엽면 시비를 3회 일주 단위로 해주시길 권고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6월 중하순부터는 그 칼슘제를 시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본래 칼슘의 소요량, 나무가 가장 필요로 하는 시기는 그 착과 후 40일 이내인데요. 그 NB는 동록에 민감한 품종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육아기 때는 그 칼슘제 시용을 좀 자제해 주실 것으로 말씀드리는데, 지금 시기에는 이미 육아기를 벗어나 있고 솜털이 벗겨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칼슘제 시비가 대단히 중요하고, 칼슘제 시비는 집합교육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연간 10회 내외로 수확 전 20일 전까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칼슘을 쳐주었을 때는 이 조직의 단단함 또한 그 부가적인 효과로 탄저병이라든가 견무늬 썩은병의 경감 또는 예방이 될 수 있다는 점 아울러서 말씀드립니다. 또 한 가지 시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유기가리, 가리를 황산가리나 유기가리를 내주셔야 되는데 10헥타당 저희 매뉴얼상 12kg 정도 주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수세가 강하거나 도장성 가지나 신초 성장이 멈추지 않은 그런 과원들은 사용량을 좀 늘려서 주시는 게 이후에 사과 비대나 착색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네 번째 병해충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달은 탄저 또는 견무늬 썩은병, 갈색무늬 병에 대한 중점 방제가 필요하고, 탄저병에 대한 감염 특히 많은 시기이며 견무늬 썩은병 및 갈색무늬병도 지속적으로 밀도가 증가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꼼꼼한 방제가 필요한 시기이고, 지금 시기에 이 부분에 대한 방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미 발생된 이후에는 대단히 그 부분을 치유하기가 힘들다는 점 아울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밀생된 과수원이나 도장지가 좀 많이 성장한 과수원에 대해서는 약이 그 수관 내부까지 잘 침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 또한 육아기를 지났기 때문에 그 나무의 수체의 밀식도나 도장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서 약이 수관 내부까지 침투될 수 있도록 RPM을 좀 높이거나 압력을 높여서 그 약이 사과 부분과 속에 있는 잎까지 다 도달할 수 있는 그런 방제 요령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충해로서는 잘 아시다시피 응애 부분과 순나방이 좀 올해 발생되는 시기인데요. 올해는 그 순나방의 발생이 전년도보다 좀 밀도가 좀 낮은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순나방이 지속적으로 요즘에 와서는 시기에 상관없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잘 예방을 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